안녕하세요. 진잠나들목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대전 서구에 위치한 계획관리지역 토지 소개드리겠습니다. 면적은 1640제곱미터, 지목은 답이지만 흙을 채워 전으로 조성되어 있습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 가축사육제한구역입니다. 진입도로는 최근 국유지인 구거를 포장하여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포장도로에 접해 있습니다. 위치는 계룡IC에서 차로 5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넓은 면적에 농막 놓으시고 텃밭 가꾸실 분들께 적극 추천드립니다. 공적장부를 참고한 대략적인 토지 경계입니다. 봄에 현장 방문하였을 찍어둔 토지 사진입니다. 최근 포장한 도로 전체 사진입니다. 언제든 편하실 때 우측 상단 연락처로 문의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